자, 또다시 헷갈리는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선거에서의 실명제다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이 선거의 실명제가 뭐가 헷갈리느냐? 표현이 좀 이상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 선거의 실명제, 여러분들 실명제를 표방하는 거 위헌이죠. 공공기관 빼면 위헌인데요. 요런 표현을 썼다라는 거지. 실명확인제가 표방하고 있는 선거의 공정성이라는 목적은 인터넷 이용자의 표현의 자유나 개인정보 자유결정권을 제약하지 않는 삭제 요청 등 다른 수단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실명제라는 수단을 쓰니? 라고 해. 그럼 이 말은 자칫 잘못 해석할 때는 뭐야? 이 목적을 달성할 때 다른 게 있는데 왜 이런 걸 쓰니 해서 침해 최우선으로 이렇게 침해 최우선이 아니라 수단의 적합성이 깨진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여지가 많지요. 다시 이 목적은 선거의 공정성이라는 이 목적은 다른 수단을 통해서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라고 판례가 얘기했기 때문에 요걸 뭘로 볼 수 있다? 아, 목적은 정당한데 수단이 깨졌구나 이렇게 볼 여지가 많더라. 근데 이 판례는 뭐가 아니야? 수단이 깨진 게 아니다. 자, 판례 문구 그대로입니다. 실명 확인 조치를 하지 않거나 실명인증 표시가 없는 정보 등을 삭제하지 않는 인터넷 언론사로 하여금 과태료를 부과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. 실명 확인 조치를 어느 정도 강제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러한 수단을 통해서도 앞서 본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심판 대상 조항은 뭐다? 수단의 적합성도 인정이 됩니다. 이렇게 얘기해요. 자, 뭐라고 그랬다고 이 판례? 이 판례 말고도 많은 판례가 뭐다? 이 실명제에 대해서 위헌하면서 최소한 뭐는 인정된다? 수단의 적합성은 인정이 됩니다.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판례가 이런 표현을 썼지만 자세히 보니까 수단의 적합성은 인정했다. 이 표현은 뭐가 문제가 된다? 수단이 깨진 게 아니라 침해의 최소성이 문제가 된다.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선거에서 실명을 강제하는 것은 목적 정당해요. 수단 적합합니다. 그러나 뭐가 문제다? 침해의 최소성, 법익의 운영성이 깨진 판례다. 이렇게 정리하셔야 돼. 헷갈리게끔 판례가 좀 표현을 썼다라는 거죠. 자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